자, 우리가 매일 살펴보는 HLB 그룹주들입니다. 이 HLB의 불법 공매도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있죠. 근데 뭐 정확히 조사해봐야 하는데 금감원에서는 공매도 실태 점검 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엄정 수사할 거고, HLB가 10월 21일까지 유상증자 기간은 공매도가 제한이 된데도 불구하고 공매도가 나오니까 이런 게 주주연대에서 공매도가 비정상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하나가 HLB그룹이 항암제 리보세라닙의 상업화 준비 업무 협약을 했죠. HLB, 엘레바, 생명과학, 제약과의 전부 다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상업화를 하기 위해선 한 회사만 갖고는 안 되는 거죠. 그죠? 엘레바도 있어야 되고 HLB 제약도 있어야 되고 뭐 이렇게 글로벌도 있어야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업무 협약을 하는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HLB하고 왜 살펴볼 때 셀트리온을 자주 살펴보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깜짝 실적을 냈죠. 그래서 증권 가서 목표가를 많이 올리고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셀트리온 제약이 고덱스 캡슐 급여된 재평가 후폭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후속 임상이 좀 자초되지 않을까 얘기가 있는데, 이런 뉴스 이런 모든 건 다 참고사항에 잘 알려드렸죠. 실질적으로 저렇게 한다고 해서 주식이 떨어질지 올라갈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뉴스는 참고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뉴스가 아니고 추세죠. 추세, 그러고 중요하게 이탈하지 않아야 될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주식이 자리를 깬다는 건 추세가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지켜줘야 될 자리를 얼마나 잘 지켜줘야 되는지를 반드시 체크하고 봐야 돼요. 공매도가 나오고 있죠. 지금 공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HLB가 7%대 나왔어요. 그래서 7%대 어마어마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7% 나오고 있고, HLB 생명과학도 11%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공매도가 나오고 있구나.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HLB 월봉 차트를 보면 엄연히 이쁘죠. 그죠? 잘 살아있어요. 아직 추세 안 깨고 있고, 주봉에서 단지 그 5주선을 이탈해주고 있기 때문에 약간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일봉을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오늘도 제가 알려드렸는데, 낮에 알려드렸거든요. 여기죠. 여기를 깨지 않아야 돼요. 예전에 뚫어진 변곡점이죠. 42,400원이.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만약에 단타 단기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42,400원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요거는 단기 대응 하시는 분들 얘기고, 중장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장기적인 지표가 크게 변함이 없기 때문에 아마 쭉 들어가셔도 되고, 꾸준히 모아가는 관점에서 봤을 때 일봉에서 여기를 깨게 되면 240선까지 밀려요. 그럼 이 자리가 주봉에서 이렇게 60주선이 돼요. 이런 자리 추가로 매수. 이게 저점 때마다 잘 모아나가는 전략이 상당히 좋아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HLB 생명과학이 공매도가 많이 나왔죠. 상관없어요. 많이 나오는 거 알았으니까 자리만 지켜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월봉에서 봤을 때 추세 이쁘죠. 아직도 5개월선의 자리를 잘 잡고 있고 단단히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봉에서도 5선 위에 있죠. 아직 추세 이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추세 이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5선 근처가 매수죠. 단기 하실 분들도 매수가 되고 중장기로 끌고 가시면 매수 타임이 돼요. 이렇게 보시면 20선 찍어주고 돌아 나가고 있죠. 당연히 20선 깨면 단기 들어가시면 분들은 손절이긴 하고, 중장기로 끌고 가신 분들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다시 밑에서 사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래도 추세가 잘 유지가 돼 있다. 크게 리스크가 있거나 위험하진 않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게 맞습니다.
자, HLB 제약도매 잘 지켜주고 있어요. 월봉에서 20개선만 훼손하지 않으면 중장기적으로 추세가 제일 깔끔하게 유지가 되는 거고, 주봉에서도 엄연히 잘 지켜주고 있죠. 수급조선인 육선 잘 지켜주고 있고, 일봉에서 봐도 역시나 5일선 근처에 있습니다. 제일 지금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는 게 HLB 제약이에요. 자, HLB 테라퓨틱스는 오늘 그 흑자 전환했다고 얘기 알려드렸죠. 낮에 알려드렸죠. 자, 그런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깨지 않아야 될 5개월선에 깨도 사실은 너무 겁내지 말고 주식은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시간만 있다면 내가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있거나 아니면 너무 단기로다가 막 급전 같은 거 써가지고 주식하시면 안 돼요. 주식은 대출을 받아서 한 거나 신용을 받아서 한다거나 막 급전을 쓰게 되면 마음이 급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현금으로 단단히 모아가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 바닥권은 잘 모아나가는 게 좋고, 기본적으로 5개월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가 유지가 돼요. 자, 주봉에서도 엄연히 입선 위에 있죠. 중기적으로 추세를 유지해주는 입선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상황이 괜찮다 보이고, 일봉에서는 이 정도 바닥까지 한 거죠. 그죠? 이렇게 여기 체크해 놓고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여신님 어서 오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HLB글로벌 같은 경우에 보면 월봉 위치가 낮아요. 낮아서 주식은 싼데 단지 추세를 전환해 놓은 건 아니에요. 이 친구가 완벽하게 추세 전환과 턴을 해주기 위해선 20주선까지 깔끔하게 위에 올려놔야 되거든요. 못 올려놨기 때문에 아직도 추세는 우하향이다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 한번 급등했었죠. 그죠? HLB 막 그 리보세라닉 그 3차 지표 잘 나오면서 급등했었는데 이때 같이 뛰었어요. 같이 뛰었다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뛸 때 쫓아가서 하지 말고 일봉에서 이렇게 쫓아가서 하지 말고 반드시 기간 조정이 충분히 걸리니까 기다렸다가 제가 차근차근 사 모으라고 했죠. 지금부터 그냥 꾸준히 계속 사 모아 나가면 역시나 앞으로 HLB 글로벌도 행보가 좋아지거나 상당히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노터스는 쉽게 손대는 거 아니에요. 이 친구는 월봉에서 추세가 무너져 있고 5개선 깨고 있죠. 주봉에서도 원미 우선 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이 불안하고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관련주라든가 이제 제약바이오 투기주를 잠깐 몇 개씩 보는데 일단 엔지캠 생명과학을 뺐어요. 왜 뺐냐면 사실은 엔지캠 생명과학을 매일 보고 있었는데 보시게 되면 오늘 점상 갔죠. 그냥 상한가로 그냥 갔어요. 근데 내일도 갈 수 있고 이제 모르겠지만 이 친구 권리락과 동시에 요새 많이 점상도 가죠. 주식이 보통 요새는 하나 트렌드에 그래서 점상 간 종목을 살 수도 없고 뭐 날라가면 우리 거 아니니까 패스하기 위해서 뺐는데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점상 풀릴 때까지 당연히 홀딩이 맞죠. 그죠? 자, NC트론을 볼게요. BW, 그러니까 HLB글로벌 BW 참여했죠. 50억 정도 참여했는데 이 친구가 참 이뻐요. 근데 사실은 내일 잘 봐야 돼요. 월봉의 바닥권에 있고 주봉에서 5주선을 회복해주고 있는 자리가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일봉에서 보면 이날도 대량 거래가 터졌고 이날도 터졌고 터졌죠. 그럼 뭔 얘기냐면 어제 대량 거래가 터지고 급등했다가 오늘 쉬죠. 어제 18% 갔어요. 오늘 쉬었는데 내일 다시 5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당연히 깨면 손절이에요. 단기로 하실 거니까. 대신에 깨지 않으면 한 번 더 뛸 수 있습니다.
단지 대응을 하셔야 돼요. 계획을 세운 거예요. 자, 계획은 이런 거죠. 어제 올라갈 때 급등할 때 내동매매 하지 말고 오늘 음봉으로 하루 쉬면 매수인데 딱 하루 쉬었죠. 그러니까 내일 같은 날 5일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대응하는 게 좋고, 주식은 막 쫓아갈 때 막 올라갈 때 막 쫓아가서 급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항상 이렇게 미리미리 공부해서 계획을 짜고 내가 어디서 들어갈지를 정확히 알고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자, 박셀바이오를 봅니다. 박셀바이오를 뺄까 하다가, 왜냐면 박셀바이오가 많이 올라왔죠. 이제 제가 제시해드린 가격에서 처음에 월봉에서 5개월선 돌파할 때가 제일 좋았고, 주봉에서 60선 돌파하는 순간 홀딩. 이제는 목표가 거의 다 왔죠. 이렇게 10만원대, 물론 여기도 잠깐 목표가고 12만원까지 보는 이제 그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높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우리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들어갈 자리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딱 이런 데가 아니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에 굳이 누군가가 들어가서 단기 단타를 하신다면 그냥 오늘의 저점만 깨지 않으면 돼요. 오늘의 저점을 깨면 당연히 칼손절해야 되고, 또 들고 계신 분이라면 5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그냥 들어가시고 10만원, 일단 가깝게는 10만원대가 목표가가 돼요. 여기가 얼마냐면 10만 2, 3천이 목표가 되고, 여기를 뚫어줬을 때 12만원을 최종 목표가 잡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비엔씨는 좀 많이 밀렸는데 아슬아슬해요, 이 친구. 자, 월봉에서 5개월선 밀고 내려오면 큰일 나요. 가격이 만원대이기 때문에 호가창이 만원대에서 천원대로 떨어지게 되면 굉장히 좀 주가가 좀 둔하게 반응을 해요. 그래서 만원대에서 천원대로 떨어지지 않아야 되고, 자, 주봉에서 있어 근처에 있죠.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는데 내일 잘 보고 계셨다가 만약에 밀리면 당연히 매수하지 않으면 돼요. 메드팩토 좀 볼게요. 메드팩토가 오늘 공지사항이 떴어요. 자, 보시면 공매도 과열금지가 됐죠. 이 친구도 공매도가 꽤 많이 나오는 종목들이죠. 그러니까 아까 12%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일 하루 정도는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어요. 이 친구가. 비덴트가 공매도가 꽤 나왔네요, 오늘. 자, 12%대 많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공매도가 내일 하루 금지가 돼서 내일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지만 저는 저런 것도 그냥 참고사항으로 봐요. 아, 알았으니까 자리만 깨지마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주봉에서 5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무리가 없어요. 뛰면 일봉에서 봤을 때 이전 고점인 35,000원대 6,000원까지 다시 한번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지금은 마지노선 봤을 때 29,900원만 안 깨면 돼요. 자, 셀리드가 아슬아슬하게 끝났는데 월봉에서 5개월선 가격이 정확히 21,900원, 22,000원이어서 22,000 가격을 깨지 않는 자리에서 보는 게 중요해요. 아직은 22,000원대가 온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SK바이오사이언스를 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를 좀 보게 되면 월봉에서 5개선 뚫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12만 4천원이야. 12만 4천원만 깨지 않으면 되고 주봉에서 아직 추세는 지켜주고 있어요. 유지가 돼 있죠. 자, 일봉에서 보게 되면 5일선과 있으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앞에 대량 거래가 터지고 올라왔다가 눌러주고 가는 거라 12만 4천원대만 깨지 않으면 또 뛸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오이뮨텍도 가다 멈췄죠. <laughs> 가다 멈췄는데 우리 시장 자체도 어쨌든 안 좋아서 그래요. 그죠? 자, 월봉에서 엄연히 5개선 근처에 있어요. 이거 뚫어줘야 더 가는 거예요. 자, 주봉에서는 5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5,070원이죠. 5,070원만 깨지 않으면 됩니다. 일봉에서는 눌림목 준 것 같은데 앞전에 이날 거의 한 24가 거쳐 갔었거든요. 이런 친구들이 떴다가 조정을 주는 거기 때문에 21선 근처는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되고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주식을 살 때 함부로 확확 사지 말고 반드시 대응 계획을 잡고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해드리는 게 대응 계획을 잡고 해드리는 거예요. 되도록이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다가 깨면 손절하는 이런 전략들이 좋아 보이고, 동구바이오 제약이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좀 많이 나왔어요. 아마 사상 최대죠? 잠깐 볼까요? 자, 상반기 최대 실적을 달성했어요. 영업이익 180으로, 근데도 못 올라가요. 대신에 제가 아침에 뭐라고 알려드렸냐면 아무리 영업이익이 좋아도 시장 전체가 안 좋을 때는 반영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순간 갔다 왔죠. 오늘 순간 4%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제가 어디서 사라고 했냐면 오늘 같은 날 5일선 근처에 사는 거예요. 살았다가 여기만 안 깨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시장이 살아나서 돌아 나가면 갑자기 뉴스 또 나와요. 상반기 최대 실적으로 하반기에서 기대가 되다. 제가 써도 기사 그렇게 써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기사나 영업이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알았어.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다니까 그냥 5주선만, 5일선만 깨지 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안 깨고 있죠. 그러니까 상황이 좋은 거죠. 자, 제넥신은 지금 매수하시면 안 돼요. 제넥신은 자, 보려고 하는 거예요. 엄연히 추세가 엄청나게 우상향이죠. 모든 주식은 추세에 순응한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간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5개월선 돌파 안착해줄 때까지. 주봉에서 20주선을 완벽히 장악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그냥 매일 참고로 고려 갖고 왔는데 절대 매수하시거나 그러지 말고 완벽하게 추세 전환과 턴이 될 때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친구. 이거를 왜 갖고 오냐면 우리가 보통 제가 주식을 우하향할 때 사지 말라고 그러죠. 이게 바로 우하향의 무서움이에요. 한 번 주식이 우하향을 타게 되면 기간 조정을 거치는 이 공간이 없는 한 계속 떨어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식을 사더라도 이 공간에 사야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매집이 있고 상승, 저 매집이 있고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고 매집 공간이 나와야 가는데 이 친구는 매집이 있고 상승은 있는데 하락에서 다시 매집 구간이 없죠. 옆으로 가는 구간이 없죠. 그러니까 지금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기다렸다가 월봉에서 5개월 선으로 돌려주는 그런 자리들이 와야 매수가 가능하고 충분히 가야 되는 옆으로 가는 기간 조정 요게 있어야 됩니다. 아까 알려줬듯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마어마한 영업이익을 내고 앞으로도 성장이 기대된다는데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루하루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역시나 장기적인 지표가 우상향이에요. 주봉에서 수급주선인 60주선을 맞았기 때문에 밀릴 수 있어요. 그러면 5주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중장기적으로 길고 가실 분들은 차근차근 잘 모아나가면 돼요. 앞으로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합병 이슈도 있고 해서 굉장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 60주선 맞고 떨어질 때는 뭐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역대 최대, 이 회사가 탄생한 이래 최고 실적을 써도 60주선 못 날아가요. 그만큼 60주선 강력한 저항선이고, 셀트리온 뚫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박셀바이오하고 똑같아요. 60주선만 훼손하지 않으면 셀트리온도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기조가 돼야, 단지 여기 좀 60개월 목표가가 있어요. 이거 다 와가니까 일봉에서는 눌림목 줄 때 사자고요. 그죠? 아니면 매달 꾸준히 월급 탈 때마다 모아가든가. 지금부터 모아가는 게 맞아요. 셀트리온 그룹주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주식은 월봉에서 우하향할 때 모아가는 거 아니에요. 야, 주식은 우하향할 때 모아가. 그 가격, 우리가 주식은 가격 보고 하는 거 아니었죠. 요렇게 매집이 있고, 자, 보시게 되면 이거 되게 재밌어요. 매집이 있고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고 매집이 있는데, 이 하락권에서 자꾸 물타기하고 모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나무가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죽어가고 있는데 여기다 자꾸 뭐 비료 주고 뭐 물 주고 의미 없어요. 여기서 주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매집하고 올라갈 때 뭔 얘기냐면 셀트리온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매집이 있고 간단하죠. 똑같아요. 매집이 있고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고 매집이 있고 상승이 있는데, 내가 물을 주고 키워나가려면 여기서 키워나가는 거지 우하향할 때 키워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매달 매달 꾸준히 모아나가는 게 맞는 거예요. 주식은 추세에 순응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좌측선 초반 여기서 모아가는 게 맞아요. 셀트리온 제약도 아까 알려드렸듯이 뭐 그 의료 의보 급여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월봉에서 5개선 근처에 있죠. 지금 옆으로 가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 지금은 꽤 많이 떨어졌고, 주봉에서 20선 지켜주는 한 그냥 꾸준히 매수해 놓으면 역시나 셀트리온 제약도 좋아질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셀트리온 그룹주도 이렇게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잘 모아나가면 앞으로 추세나 흐름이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HLB 그룹주들하고 셀트리온 관련주들 여기까지 볼게요.